보시는 바와 같이 나노플라스틱이 전신의 모든 조직들과 기관들에서 확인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브라피쉬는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이 영상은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발전과 혁신을 선도하는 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의 제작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주위를 둘러보면 바로 찾을 수 있는 소재가 있습니다. 이 소재의 모태가 된 물질은 19세기 최초로 지구상에 등장하여 20세기를 거치면서 불과 150년 남짓하는 시간 동안 우리의 지구를 뒤덮었습니다. 가벼우면서도 견고하고 단단하며 탄성도 좋고 심지어는 아주 손쉽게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소재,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라는 이름은 간단하게 가공할 수 있다는 의미의 그리스어인 플라스티코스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플라스틱은 탄소를 베이스로 한 유기물들이 아주 기나긴 사슬을 형성하면서 만들어집니다. 사슬이 워낙 길다 보니 상온에서 쉽게 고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죠. 몇몇 플라스틱은 열을 가하면 흐물흐물해지기도 하지만 이러한 문제를 보완한 플라스틱들도 존재하죠. 워낙 견고하게 서로가 서로를 붙들고 있어서 이 녀석들은 쉽게 썩지도 않고 분해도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연에 의해 발견되었다지만 어쨌든 나름의 의도에 의해 탄생된, 즉 아주 튼튼하고도 가벼워서 일상의 도구들을 만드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었던 이 플라스틱 소재는 곧 그 당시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분해가 잘 안 된다는 것, 다시 말해 쉽게 자연에 동화될 수 없다는 것은 축적을 만든다는 것이 바로 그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면적의 약 15배나 되는 쓰레기섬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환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이 섬의 공식 명칭은 GPGP. 약어를 풀자면 Great Pacific Garbage Patch로서 직역하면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를 의미합니다. 1997년 여름 LA로부터 하와이까지 요트로 횡단하는 대회에 참석했던 찰스 무어라는 인물에 의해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된 이 쓰레기섬이 만들어지게 된 주요 원인은 다름 아닌 동일본 대지진. 당시 해양으로 엄청나게 쏟아져 나갔던 수많은 쓰레기들 중 가볍고 밀도가 낮아 물 위를 부유할 수 있는 특성을 지닌 플라스틱과 같은 물질들이 해류가 모이는 곳에 계속해서 적체되면서 이 GPGP를 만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들어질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절반의 면적 수준이었던 이곳. 오늘날에는 자그마치 30배나 커졌습니다. 이곳에 적체된 것으로 추정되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개수는 약 1조 8천억 개. 순수하게 이들의 무게를 다 합한 것으로 추정되는 무게는 약 8만 톤. 이 무게는 초대형 여객기 500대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어마무시한 플라스틱 쓰레기들을 보며 경악을 금치 못할 것 같은데요. 전문가들은 진짜 위협은 오히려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영역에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이기도 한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아마 들어보실 기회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근래 환경 문제의 단골 주제로 등장하고 있는 이 미세 플라스틱은 주로 화장품, 세탁 세제 등 다양한 곳에서 각 용도에 맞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세 플라스틱은 생활용품에 첨가되는 직경 5mm보다 작은 크기의 플라스틱 알갱이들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앞서 소개드렸던 화장품이나 세제 등과 같이 의도를 가지고 작게 만든 플라스틱이 있는가 하면 자연의 풍화, 침식작용 및 태양에서 방출되는 강력한 복사에너지 등에 의해 잘게 쪼개지면서 만들어지는 미세 플라스틱들도 존재하죠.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도 쉽게 분해되지 않는 이 미세한 존재들은 과거 DDT의 생농축 사례에서와 같이 작은 생명들의 체내에 농축됨을 시작으로 여러 먹이그물의 상위 포식자들에게 유입되면서 수중 생태계를 교란하는 요인을 넘어 이들을 소비하는 우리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면한 위기 상황에 대해 인식하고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이들을 요주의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의 종류가 매우 많듯 이들이 깨지면서 만들어지는 미세 플라스틱도 자연스레 다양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들 중 PS, 즉 스타이로폼의 주요 성분인 폴리스타이렌으로 이루어진 미세 플라스틱, 그들 중에서도 초미세 플라스틱으로 분류할 수 있는 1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PS들이 특정한 환경 속에서 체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떻게 축적될 수 있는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특별히 과학쿠키는 이번 촬영을 위해 국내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실제적인 현장 경험과 연구활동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대학인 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의 도움을 받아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해당 연구를 진행하고 계신 UST 크립스쿨의 정진영 교수님을 만나 뵙고 여러 이야기들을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속한 연구센터가 환경질환연구센터인데요.
네.
환경질환을 유발하는 물질 중에서 저희는 대표적으로 미세먼지나 미세플라스틱과 같은 어떤 입자성 물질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연구팀이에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저는 주로 이제 미세플라스틱을 연구를 하는데, 이제 미세플라스틱이 어떻게 생겼고 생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실험 동물을 이용을 해서 관찰을 하고 있죠.
교수님께서 실험에 사용하는 동물은 제브라피쉬라고 불리는 물고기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브라피쉬의 배 안은 투명하면서도 발생학적으로 인간과 유사한 기관을 보유하고 있으며 알을 많이 낳아 개체 확보에 유리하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들을 활용해 미세 플라스틱이 체내 어느 곳에 축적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나노 플라스틱이 어떻게 몸 안으로 들어가는지, 몸 안으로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처음에 관찰을 시작을 했죠.
네. 교수님의 연구팀은 세 가지 종류의 나노 PS를 활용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각각 50나노미터, 200나노미터, 500나노미터의 나노플라스틱을 배아 상태인 zebrafish에게 노출시켰던 것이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물고기처럼 보이지만,
네. 오! 오, 뭔가 바뀌었네요?
네, 지금 여기 보면 이게 껍질만 있는 상태고 이걸 깨고 나온 상태예요.
아, 그러네요. 아, 그렇군요.
녹색으로 보이는 게 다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녹색으로 보이는 게 다 미세 플라스틱이라고요?
네, 나노 플라스틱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gasps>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다 분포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참고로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제브라피쉬의 형광빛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까 환하게 보였던 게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러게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왜냐하면 얘는 형광이 없으니까요.
아, 그렇군요.
네, 나노 플라스틱이 없는 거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일반 상태, 자연의 그냥 친구들인데.
네, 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나노플라스틱이 전신의 모든 조직들과 기관들에서 확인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알인 상태라 미세 플라스틱을 먹지도 못했을 텐데 zebrafish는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이 난막이 굉장히 독특하게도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신기하네요.
네, 이 구멍은 약 600나노미터 정도 되는데요. 바깥으로부터 박테리아 같은 거는 막아주면서 이제 물이라든가 전해질이라든가 산소 같은 거는 이제 투과를 할 수 있는 그런 크기가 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 나노 플라스틱이 크기에 따라서 이 구멍을 통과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큰 것들은 이렇게 막혀 있는 거고 작은 것들은 이렇게 투과가 돼서 이 안을 통과를 해서 이 체내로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한 거예요.
네. 막혀있는. 아, 그렇군요. 제브라피쉬 배아를 보호하는 아래막인 난막에는 약 600나노미터의 구멍이 있어 이 구멍을 통해 생명활동에 필요한 몇몇 물질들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 구멍을 뚫고 미세 플라스틱이 침투했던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큰 500나노미터와 200나노미터 나노플라스틱들은 난막을 쉽게 투과할 수 없기 때문에 껍질 표면에서 강하게 관찰되는 한편 50나노미터의 나노플라스틱은 전신에 고루 분포하여 축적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물을 싫어하는, 즉 소수성을 지닌 플라스틱의 특성상 주로 지방 성분으로 이루어진 난황에 가장 많이 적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나 근육과 뇌, 눈 조직 등 정말 모든 곳에서 이 나노플라스틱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이 축적된 zebrafish는 다른 건강한 녀석들과 어떠한 차이점을 보였을까요? 교수님께서는 이에 대한 실험으로서 미약한 독성을 보이는 물질을 투입해본 뒤 결과를 지켜봤는데요. 여기에서 저는 다소 충격적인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나노플라스틱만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큰 영향이 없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겉으로 봤을 때는 다른 물질과 함께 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예를 들면 어떤 물질인가요?
사실 독성 물질은 굉장히 종류가 많잖아요.
네.
그중에 저희는 이제 금속 이온을 가지고 실험을 했고요.
금속 이온이요.
네. 그래서 약한 독성을 띤 물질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단독으로 있을 때와 나노플라스틱과 같이 있을 때를 비교를 해봤어요.
네. 아.
약한 독성을 띤 물질만 있을 때는 이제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것보다 이제 독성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죠.
네. 네.
그런데 나노플라스틱만 있을 때는 사실 독성이 없다라고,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이 약한 독성이 있는 물질과 나노플라스틱이 함께 있을 때는 약한 독성이 있는 물질만 있을 때보다 훨씬 독성이 증폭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하단에 있는 저 친구들이 보니까 지금 시커먼 친구들이 있는데 저 시커먼 게 뭔가요? 그러면 죽은 거예요?
네. 안에서 죽어 있는 상태예요.
죽어버렸군요.
네. 이 안에서는
교수님께서는 이들이 죽은 원인에 대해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되었을 때 나타나는 활성산소가 과다해진다는 것. 다른 하나는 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된 zebrafish의 세포 속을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해본 결과 심각한 수준으로 손괴된 미토콘드리아를 볼 수 있었다는 것이 바로 그러한 요인들이었죠. 이러한 실험 결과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한 가지, 그러니까 있다 없다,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기에는 사실은 많은 요인들을 고려를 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얼마나 많이 처리를 했을 때 영향을 미치는지, 얼마나 오래 처리를 했을 때 영향을 미치는지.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종합적으로 연구가 돼야 어느 정도 처리를 했을 때 얼마나 우리가 노출이 됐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한 번밖에 연구를 하진 않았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한 농도에 예를 들어서 잠깐 한 24시간만 처리했을 때만 가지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다양한 시간, 또 나노 플라스틱의 크기별로도 봐야 되고 재질별로도 봐야 되고
네. 네. 오. 그쵸. 그리고 이제 나노플라스틱의 종류도 또 중요할 거고.
모양별로도 봐야 되고. 네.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플라스틱이 폴리스타이렌을 저희가 가지고 이제 연구를 했다라고 하지만 사실 플라스틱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네. 굉장히 많죠.
네, 여기 보시면 네, PET, 페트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부터 폴리에틸렌, 폴리비닐 클로라이드, 폴리프로필렌, 아예 명명되어 있지 않은 others.
이렇게 많죠. <laughs> 네. 네. 탈레이트. 네. 네. High density, 이들, low density. Others.
<laughs> 이거는 나머지를 다 others라고 하는데 이런 종류별로도 사실 영향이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서 네, 종류별, 크기별, 또 농도별, 시간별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제 영향이 어떻게 있다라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려면 아직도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laughs> 예. 그렇겠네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단 한 종류라는 극히 한정된 조건 속에서 물론 극한의 환경이라는 제약 조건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한 생명체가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태어날 수도 없었다는 사실이 놀랍고도 무섭기만 했습니다. 교수님과 같이 미세 플라스틱에 관한 연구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연구자들이 제각각 다른 접근 방식으로 다양하게 들여다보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교수님은 이러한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더욱 다양한 데이터들이 모여야만 미세 플라스틱이 생명체, 특히 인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예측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종래의 인간은 이 조용하지만 분명히 위협적인 존재로 다가오고 있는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물질에 대한 그것의 인체 영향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러한 연구를 할 수 있을까요? 또 이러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박사님과 함께 연구를 진행하는 랩실의 구성원들에게 직접 여쭤봤습니다. 이 연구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인턴 생활을 하면서 이제 실무를 익히다가 이 연구가 좀 재밌어지고 원래 이제 환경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미세 플라스틱에 관한 이슈가 커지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이제 제브라피쉬 모델을 이용해서 미세 플라스틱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재밌겠다. 네. 네.
자연스럽게 학위를 이제 밟는 과정을 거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우선 이런 위험성이나 독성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바이오 실험 위주의 어떤 얼마나 이제 물고기나 동물들의 해가 되는지 이런 쪽으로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저는 조금 더 이제 근본적인 입자는 혹은 미세 플라스틱은 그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상호작용을 하기에 그렇게 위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실제로 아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플라스틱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플라스틱들도 작은 크기로 지금 조각화되고 있고 실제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미세 플라스틱들이 실제 생체에 노출됐을 때 어디에 분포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끔 미세 플라스틱들에다가 이제 형광을 tagging, 형광을 표지시켜주는 작업들을 통해서 미세 플라스틱 들어갔을 때 배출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아니면 특정 기관에 머무르게 되는지 이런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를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를 들어서 생태학자가 철새 이동이나 어떤 그런 거를 관찰하기 위해서 철새 발에다가 그 GPS를 다는 것처럼 아주 작은 나노 사이즈의 그 플라스틱에다가 추적할 수 있는 형광 GPS를 다는 <laughs> 물론 GPS는 아니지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비슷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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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주 비슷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바이오적인 부분과 이런 소재공학적인 부분이 잘 융합이 돼서 좋은 연구 결과를 이끌어낸다면 좀 더 이제 근본적인 문제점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서 이제 위험이 발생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거를 토대로 해서 좀 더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위험성을 또 줄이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까지 제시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연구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교수님께 직접 UST에 관한 소개를 부탁드렸습니다.
저 UST 졸업생이에요.
아, 정말요?
네.
박사님 UST 졸업생이시구나.
네.
<laughs> 졸업생으로서 생각하시는 UST의 장점.
연구를 직접 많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
연구 많이 경험할 수 있다는 것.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출연연에 있다 보니까 다른 연구원에 계시는 분들하고도 활발하게 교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그래서 표준연구원, 기초과학지원연구원, 뭐 기계연구원 여러 연구원에서 수업도 들었고 또 같이 연구도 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오. 오. 아, 수업을 연구원에서 들을 수 있어요?
네, 여기 다 저도 수업을 하고요.
네.
네.
아, 교수님께서 수업하시고 여기서.
네.
모든 연구원 안에 수업할 수 있는 교실이 다 있고 그걸 하고 있는 데가 UST군요. 어떻게 보면.
네, 강의실도 있고 여기 학사를 이제 담당하는 학사 운영팀도 따로 있어요.
저도 UST 올 걸 그랬네요.
지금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학생들이 좀 더 잘 많이 알고 그러면 선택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예요. 사실 UST가 굉장히 또 현실적인 것도 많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학사 장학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지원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연구에 딱 집중하기 좋은 환경 그리고 지원 제도를 가지고 있어서 네, 관심 있는 학생들 꼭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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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유익하셨나요? 이 영상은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발전과 혁신을 선도하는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의 제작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학제 간 신생융합기술 분야의 현장 경험 교육과 연구활동을 통해 핵심 원천기술의 발전과 산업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실천적이고 창의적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UST는 2003년 개교 이래 수많은 양질의 연구 성과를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과 함께 만들어왔습니다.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100선 중 UST 교원이 연구 책임자인 성과를 2016년부터 오늘날까지 지속적으로 최다로 달성하고 있으며, 특별히 2020년에는 원자의 운동을 직접 관측할 수 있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초고속 전자카메라를 개발한 최우수 성과를 달성하기도 했죠. 국내 모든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의 긴밀하게 연결된 학제 및 인프라를 통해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관심 있는 주제에 좋은 연구를 하고자 하는 학생이 혹시 계시다면 이 UST의 입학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과학쿠키 채널은 여러분들의 영상 몰입을 위해서 메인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 광고가 노출되지 않도록 임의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채널의 운영의 대부분은 후원금 그리고 영상 제작 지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채널에 후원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네, 크레딧으로 올라가는 모든 분들, 이분들께서 후원을 통해 채널 운영을 도와주시고 있죠.
추가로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영상이 제작되는 동안 미공개 영상도 만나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연구자들의 뒷얘기와 영상 속 이야기가 혹시나 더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비하인드 영상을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